안녕하세요. 예로부터 전해오는 이야기를 알아보는 청곡의 니캉내캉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씩 꿈을 꾸게 마련이죠. 꿈을 거의 꾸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꿈을 꾼다면 이왕이면 좋은 꿈을 꾸고 싶어지죠. 대박나는 꿈을 꿔야 로또 복권이라도 한번 구입해 볼 텐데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예로부터 전해오는 재물이 들어오는 10가지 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직까지 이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합니다.
요즘 날씨 정말 종잡을 수가 없죠. 아직은 4월이라 전형적인 봄 날씨를 보여야 함에도 며칠 전에는 30도를 넘어가는 여름 날씨를 보이더니 비도 엄청 자주, 비가 올 때면 아직은 많이 쌀쌀하기도 한 듯 합니다. 여러분, 우리 조상들은 어려울 때마다 누군가에게 의지하려는 풍속이 많죠. 그 대상이 종교적이건 미신이건 좋은 게 좋은 거라는 식으로 믿음을 중요시 여겼고요. 그 일환으로 우리가 꾸는 꿈도 경우에 따라서는 현실로 나타나는 신통방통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꿈을 꾸면 복권을 사기도 하고 삼재가 들면 삼재풀이, 좋지 않은 일이 있으면 제를 올리기도 하면서 나름대로 온 가족 모두가 무탈하게 잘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복이 굴러 들어오는 꿈을 꾸고도 아무 행동을 하지 않는다면 복이 오다가도 나가게 될 터인데 굳이 그 기회를 놓치고 싶지는 않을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에게 재물을 안겨주는 꿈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때는 그 꿈을 당연히 현실과 결부시키고 싶을 거잖아요. 그래서 좋은 꿈을 꾸면 대표적으로 로또 복권을 구입하는 사람이 엄청 많다고 합니다. 혹시 시청자 중에 이런 걸 전혀 믿지 않으신 분들이나 관심이 없는 분들은 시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다면 좋은 꿈은 무슨 꿈이라고들 말할까요? 우리가 흔히 전해지는 말로는 돼지꿈, 똥꿈, 불이 타는 꿈이 좋다는데 정말 그럴까요? 지금까지 전해오는 말들을 하나씩 한번 알아볼까요? 재물이 들어오는 10가지 꿈, 그 첫 번째로 돼지를 잡거나 가져오는 꿈입니다. 돼지는 다산과 풍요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성장이 빨라서 쑥쑥 자라나는 돼지는 사업이 융성하게 되거나 재물이 번창하는 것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때문에 꿈에서 돼지를 쫓아내거나 돼지가 사라지는 꿈은 들어오려는 재물을 잃게 될 수도 있음을 의미하고요. 반대로 돼지를 잡거나 가져오는 꿈은 재물이나 이권을 획득하는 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돼지 꿈이 최고라고 했답니다. 다음 두 번째로 똥과 관련된 꿈입니다.
똥과 관련된 꿈은 배설행위라는 점에서 주목하셔야 되는데요. 정신적 억압으로부터의 해방이나 소원을 이루게 됨을 의미합니다. 좋은 똥꿈으로는 똥을 온몸에 뒤집어 쓰거나 깊이 빠진다거나 아니면 똥을 밟는 꿈, 똥을 옷에 묻히는 꿈 등이 있는데요. 하지만 똥꿈이라고 해서 꼭 좋은 것만은 아니라네요. 화장실이 지저분하거나 문이 잠겨 있어서 일을 치를 수 없었던 꿈은 하고자 하는 일이 잘 되지 않는 것을 의미한다고도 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돌아가신 조상님이 나오는 꿈인데요. 조상이나 돌아가신 부모님이 꿈속에 나타났을 때는 얼굴 표정에 따라 해석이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밝은 표정이나 좋은 일이 있을 것을 예지해주는 의미고요. 반대로 어둡거나 근심스러운 표정이라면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의미죠. 그래서 옛날에 어르신들이 제사의 날이 다 되어가면 부모님 등 조상들이 꿈에 자주 나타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셨답니다. 다음 네 번째로 아기 낳는 꿈입니다. 아기 낳는 꿈은 새로운 생명이 탄생한다는 의미에서 권리나 이권 획득이나 재물 횡재 등으로 해석을 하는데요. 쌍둥이일수록 크게 이루어지고 아기가 건강하고 좋아 보일수록 좋은 재물운이 크다고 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로 대통령이나 귀인이 나타나는 꿈입니다. 대통령이나 귀인을 만나게 되는 꿈은 길몽에 속하는데요. 통치자나 귀인의 은덕을 입게 될 수도 있다고 하여 악수를 하거나 훈장이나 명함을 받, 차 대접이나 함께 식사를 하는 꿈 등이 해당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로 불이 활활거리며 타는 꿈입니다. 불길이 얼마나 치솟느냐에 따라 번창하고 번성하며 새로운 일이 일어나고 확장되거나 발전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돼지 꿈과도 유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돼지 꿈과 불이 활활 타는 꿈을 꾸면 부자가 된다고 믿었다네요. 다음 일곱 번째로 돈이나 동물, 재물을 얻는 꿈인데요. 돈이나 동물, 재물, 귀한 물건을 얻는 꿈을 꾸었다면 실제로도 큰 재물을 얻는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너무 적은 액수의 돈을 줍는 꿈은 불만족으로 인해 재물이 나갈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무리 좋은 꿈이라도 많은 돈이 좋은가 봐요. 다음 여덟 번째로 죽거나 시체가 나오는 꿈인데요. 죽게 되는 꿈은 재생이나 새로운 세계로 나아간다는 것을 뜻한다고 하는데요. 자신이 죽는 꿈은 지금의 상황에서 벗어나 새로운 삶이 열린다는 의미로 새로운 인생길 전환점이 되어 새로운 세상으로 나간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다음 아홉 번째로 아름답고 풍요로운 꿈. 꿈에서 밝고 아름답고 풍요로움이 가득함을 느꼈다면 현실에서도 아마 느낄 수 있게 됨을 의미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아주 좋은 꿈으로 승진이나 합격, 소망 성취, 명예, 재물 획득 등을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어르신들은 승진이나 취업, 입찰 등 큰 일을 앞두고는 자고 일어나면 꿈 잘 꿨나 이렇게 물어보곤 했답니다. 다음 10번째로 동물이나 곤충, 식물에 관련된 꿈인데요. 물고기는 재물을 상징한다고 하죠. 때문에 물고기를 잡는 꿈은 재물을 얻는 꿈이라 하고, 동물을 죽이는 꿈은 제압, 다시 말해서 정복의 의미라고 합니다. 이에 관련된 꿈으로는 내 주머니로 뱀이나 지네가 들어오는 꿈, 강에서 물고기 떼가 몰려오는 꿈 등이 해당된다고 합니다. 또 뱀 꿈은 태몽이라고도 하잖아요. 오늘은 심심풀이로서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로부터 지금까지 구전되어 오고 있는 꿈 이야기, 그 중에서도 꿈을 꾸면 반드시 복권을 사러 가야 하는 재물이 들어오는 10가지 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